그 여러분들 제가 어제 저녁에 서울에서 내려오는데 굉장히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
김대현, 네. 김혁기.
굉장히 기대됩니다.
기대돼요? 포프리 정말 좋고요. 이 회사에 뼈를 묻겠습니다. 아, 나 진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머리 때문에.
사람이 여러 번 손들 수 있으니까 자기가 이거 멋있다고 생각한 사람, 자, 손 들으세요.
치크 같은 거나 립 같은 것도 네, 좀 따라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특히 가르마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. 네.
또 이게 친절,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. 이거 하나하나 하시는 법이랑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알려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집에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제 혼자서.
둘이 한 팀이 됩니다. 그리고 한 사람은 눈을 감습니다. 말을 해서도 안 되고 터치를 해서도 안 되고.
출발할 때 느꼈던 게 딱 두 가지 감정을 느꼈어요. 이 사람을 믿어야, 이 사람을 믿는데 그 안에서 또, 아, 근데 믿지 못하겠어라는 두 가지 마음이 같이 떠올랐는데,
좀 한편으로 좀 혼자서 숨바꼭질을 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 갈 때는 이렇게 비웃었지만 올 때 내가 술래가 됐을 때 다 숨어버리니까 그 혼자 자신만 남았다라는 그런 무서움이 많이 들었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
미처 알지 못했던 것 물 한 모금이 달디달다 한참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가족 완판을 위하여!
파이팅!
잔뜩 짊어진 배낭은 왜 또 이렇게 무거워.
커피랑 같이 드시면 맛있습니다. 계란 드셔보세요. 계란 드셔보시겠어요? 네. 이거 논지엠오.
조원들 어디 있어요?
아, 저희 조원들이요. 저희 인력시장이라서 지금 다 퍼져서 딴 팀에 가서 일해주고 있습니다. 시급 받으면서.
아, 진짜?
<laughs> 네.
저희 거의 스무 개 넘게 팔았어요.
어디서 팔았어요?
여기서도 팔고요. 지금 저기 구시청 중앙 사거리에서도 팔고 있어요.
멀었다 다시 한번 마음 다 잡고
저희 요거만 남았습니다. 마지막 마무리입니다.
뜨거운 태양 아래서 우리
정말 이걸 팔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팔아보고 다 팔아봤으니까 하루에 육십 명의 고객을 잡은 겁니다.
사랑합니다. 스톱! 자, 두 분 모두 다 각도는 어때요?
첫 직장에서 여러분 신의를 여러분부터 배우세요. 예? 영업의 성과를 올리는 게 아니라 신의를 여러분부터 배워요. 사람을 믿고 서로에게 상대에게 서로 신의를 지키는 사람. 두 번째, 위기가 닥치면 정면 돌파해야 됩니다. 물러서지 마세요.
제가 책을 놔두고 와가지고 김, 김했습니다. 돈을 회수하라고 부모님.
제 인생에 길이 길이 남을 명강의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신의와 또 뭐였죠? 그 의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. 포프리 화이팅!
하나, 둘, 셋!
좋아, 좋아, 좋아.
잊을 수 없는 멜로디.
과연 사람을 생각하는 축산이 그동안의 수익성을 따지면서 경제성을 따지고 생산성만 따져왔지.
너와 나 함께 걸었던
이 층에 약품을 보관할 수 있는 약품실이고요.
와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고요. 정읍 그 카길 공장은 또 이제 당진보다 다른 특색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공장들도 가보고 싶네요. 예.
네, 오늘 소장님 따라서 이렇게 공장 체험하고 나서 느낀 게 생산, 관리, 그리고 배송까지 아예 그 지엠오 사료와 차별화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. 그리고 논 지엠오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어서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
저 태양을 향해서 어떤 장애물과 장벽이 있더라도 넘어서 가겠다는 저희의 굳센 의지를 표현한 그런 사진입니다.
열정은 인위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열정을 인위적으로 표현하라고 하면 준호 씨였어요. 팀이 아무리 져도 모든 포지션에서 제일 열심히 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
자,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
미국 학계에서도 지금 이 지엠오에 대해서 문제가 많아서 이런 학자들이 많은 연구를 하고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이게 암과 자폐증 이런 질병들을 유발하고 있다고 강력하게 이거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.
긴장하지 말고 이미 이제 여러분들 못한 걸 어쩌겠어 지금. 그죠? 나머지 지금 아홉 명 남았잖아. 그죠? 네. 아홉 명 이미 뭐 어제 잠 자버렸고 준비도 못했을 거고 그냥 한 대로 하세요.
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소리만 들렸을 뿐.
원래 이렇게 막내가 하는 거야. 내 차 타지 마. 고구마가 맛있죠.
고구마가 맛있죠.
예, 됐습니다.
모든 것이 의미가 되고 꾸밈 없는 모습 그대로
이걸로 찍으면 약간 물과 피부
자연스레 날 웃게 해. 좀 더 특별한 나를 좀 더 멋진 모습에 멋진 표현을
마스트 관광연극 발표회.
이 새끼 말이에요. 그래 니가 아버지가 이런 날이야.
아, 잘하다가 왜 이래? 똑바로 안 할 거야?
우리 뭐야? 웃는 사람이야?
아이, 놔!
잠깐만. 아이고, 큰일 났구나.
코스프레 최고죠. 대여한 게 아니라 다 제 옷입니다. 그냥 입었는데 다 감독이라 그래요.
중간에 꼈습니다. 제 대신 역할이었는데 정말 정말 잘 소화해줬고 진짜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준비할 시간이 모자라서 좀 아쉽기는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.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.
야, 울지도 않았는데 울지 마라.
아, 진짜 가족 같은 마음으로 있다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. 하나, 둘, 셋!
차렷! 경례!
닭만 먹으려고. 닭만 먹으려고.
하고자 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지기를. 모두 이루어지기를.
우리 이 땅의 젊은이들이 이런 세상을 꿈꿉니다라는 하나의 이제 전시용도죠.
뭐야, 진짜.
내 일기장 속에 수많은 너의 얘기들, 참 사소한 작은 몸짓 하나에 의미를 더 이상한 일이야 이렇게 된 내가 한참을 바라보았지. 옆자리에 앉은 너를 머뭇거린 첫 인사에 하며 손을 내밀어주며 함께 웃던 네 모습이 커다란 의미로 다가오네. 아직은 너를 알
아, 이렇게.
아. 시간이 점점 흘러가 그만큼 조금씩 이끌려.
제발 너무 아파하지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즐겁게 살아주시고 이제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으니 하산토록 하여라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여기 잘 응원하고 있습니다.
그 어렵지, 찰리.